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일한티비입니다. 제가 드디어 티비를 구매했습니다. 우와 우와, 너무 신납니다. 제가 이제 사, 오 년 전에 이제 루컴즈에서 사십 인치 FHD 네, 티비를 사가지고 사, 오 년 정도 썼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부모님 작은 방에 쓰시라고 드리고, 그리고 저는 이제 부모님의 조금 도움을 받아서, 아니 사실 많은 <laughs> 도움을 받아서 네, 오십오 인치 4K 티비를 구매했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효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처음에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오른쪽 왼쪽 이제 모니터 놓고, 이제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무선 키보드랑 마우스 이용해서 이제 유튜브나 넷플릭스 이런 거 틀어놓고, 이제 왼쪽 이제 컴퓨터로 이제 편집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요 자리에 네, 오십오 인치 TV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신난다. 자, 이렇게 일단 박스부터 열었고요. 와, 박스가 굉장히 큽니다. 네, 위쪽에 요 스탠드, 스탠드 두 개랑 그 다음에 요 설명서 요 봉투 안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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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진짜 옛날 거 아닌가? 네, 옛날 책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와, 넷플릭스, 유튜브, 와우, 이 되는 건가 이제? 이렇게 해서 네, 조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무겁네 이거. 굉장히 조심스럽네. 새 거여가지고 아주 빠바바 빠 빠. 우와, 야, 엄청 크다. 와, 엄청 깨끗해. 너무 좋아. 짜잔, 요렇게 해서 TV 설치 완성했습니다. 우와, 야, 진짜 오십오 인치, 와, 대박이다. 엄청 크네요. 실제로 보면 너 제, 제 몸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진짜. 이야, 이제 큰 화면으로 영화도 보고, 어? 유튜브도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LUCOMS? 너무 좋습니다. 이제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제 컴퓨터는 <laughs> 위로 올라갔어요. 하, 하하. 요렇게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 구독자 수가 동영상 수보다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 이거 따라잡기 힘듭니다. 네, 구독자 수보다 동영상 수가 더 많은 유일한TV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Good good!